아멘. 의로운, 의롭다는 것은 무엇이고 그리고 악하다는 것은 무엇일까? 선하다는 것은 무엇이고 죄라는 것은 무엇일까? 사람들이 좋아하면 선한 것이고 사람들이 싫어하면 악한 것일까? 그렇지 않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선과 악 그리고 의와 죄의 기준점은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의롭다, 선하다는 것은 해야 할 것을 하는 것이 선한 것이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의롭고 선한 것이에요. 반면에 악하고 죄스러운 것은 뭐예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는 것이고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겁니다. 걸어갈 길을 걸어가야 의로운 길인 거고 걸어가지 말아야 할 길을 걸어가지 않는 것이 의로운 것이에요. 그래서 선하고 악하고의 기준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가라한 길을 가라한 것이 선한 것이고 하나님이 가지 말라는 곳을 가지 않는 것이 의로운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을 가고 하나님이 가지 말라 하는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 인생이 무너지고 잘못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뭐라고 돼 있나? 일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아멘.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왕의 마음이 하나님께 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왕이라는 게 뭐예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왕이거든요. 왕이 곧 법인 거고요. 왕이 모든 세계를 움직이는 중심이 되는 거예요. 왕이 하자는 대로 하는 거고 왕이 결정한 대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한 왕이 들었으면 그 백성들도 복이 있는 것이고 악한 왕이 들었으면 그 백성이 괴로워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왕의 마음이 누구에게 있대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하나님 손, 하나님이 일하실 때 손으로 일하시는데 그 손에 왕의 마음이 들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왕이 쓰임받도록, 쓰임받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봇물과 같다는 거예요. 봇물이라는 게 뭐예요? 보에 막아놓은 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옛날에는 우리는 그걸 방죽이라고 불렀는데 저희 시골에서는 충청도에서 그걸 방죽이라고 그랬거든요. 여기는 뭐라고 부르는지, 강원도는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 어, 이 냇가의 물 혹은 또랑의 물을 막아두는 겁니다. 왜? 가물 때 쓰려고 혹은 이 모짜리 낼 때 쓰려고 말이죠. 물을 막아놨다가 그랬다가 물이 필요할 때 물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논으로 보내기도 하고 밭으로 보내기도 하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방죽처럼 물을 막아놓으면, 이 방죽이 우리 어릴 땐 되게 중요한 게, 방죽 물에서 우리들이 미역 감고 거기다 보쌈 넣고 물고기도 잡아먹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방죽이 고속고속에 있어요. 요즘은 공식적인 용어로는 보죠, 보. 어, 이렇게 막아놓은 거예요. 물을 막아놓은 겁니다. 그럼 그곳에 물이 이렇게 차면 그 물을 논으로 보내기도 해요. 근데 그게 임의로 보내는 거죠. 이쪽으로 보내기도 하고 저쪽으로 보내기도 하고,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으며 그것은 마치 봇물과 같아서 임의로 사용하느니라. 왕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마음대로 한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왕조차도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를 사용해 주세요. 이게 사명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선한 자들, 오늘 의로운 자들, 하나님께 복 있는 자들이 이 고백이 살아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오늘 이 양구감리교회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그 양구감리교회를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양구감리교회가 복이 있는 줄로 믿어요. 그리고 성도들조차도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이런 자들이 복이 있고 지혜로운 자라는 거예요. 우리 이 절 말씀 읽어봐요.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뭐해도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뭐를 감찰하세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우리들은요, 아 내가 뭘 잘못했어, 아 내가 잘했잖아, 이렇게 얘기해도요 하나님 그 소갈맹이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소갈맹이는요, 따라하십시다. 내 마음에 들어있는 속마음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겉마음이 있고 속마음이 있어요. 그거 아시지요? 우리들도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 겉마음이 있고 속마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어. 이게 마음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왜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는데 그 속알맹이로 들어가야 돼. 이게 진짜 마음입니다. 사람이 겉마음이 있고 속마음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겉마음뿐만이 아니라 뭐까지? 속마음까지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이요, 잘 봐. 나는 믿음 생활 잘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예배 생활 잘하기를 원합니다. 이게 마음이거든요. 근데 그 마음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거기 진짜 마음이 있어요. 왜? 라고 물어볼 때 거기에 대한 답이 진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요, 나 스스로 속을 때가 많이 있거든요. 겉마음에 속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착하고 선한 줄 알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내 행위가 내가 보기에 정직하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내가 잘못한 게 뭐 있어? 나 잘해보려고 했던 건데 진짜로? 진짜 네 속마음 들어가 봐. 진짠가? 이거를 하나님이 감찰하신다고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나 믿음 생활 잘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렇게 기도하는 그 속마음 가운데 정직함이 있느냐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느냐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기를 원하느냐는 거죠. 그 속마음에 진실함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때로는 나를 오른쪽으로 데리고 가셔도 감사가 나오고 왼쪽으로 데리고 가도 감사가 나와요. 마치 뭐와 같으냐면 우리들 그 옛날에 코미디언 심형래나 뭐 이런 사람들이 한 얘기잖아요. 길을 가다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에 갈지 헷갈리니까 신발 탁 던져갖고 왼쪽으로 떨어지면 코가 왼쪽으로 떨어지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떨어지면 오른쪽으로 간다고 신발 확 던진 거예요. 그랬더니 코가 오른쪽을 가르친 거예요. 그랬더니 에이씨 다시 던져야 돼. 그리고 또 던졌대잖아요. 또 오른쪽 나왔어요. 그랬더니 에이 다시 던져야지. 왼쪽으로 나왔대잖아요. 이번엔. 아 그렇지. 왼쪽으로 가라잖아. 왼쪽으로 간대잖아요. 이게 겉마음과 속마음입니다. 자기는 원래 왼쪽으로 가고 싶었던 거예요. 왼쪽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근데 왼쪽으로 가기가 불안하니까 자꾸 신발 던지는 겁니다. 우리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다는 게 뭐냐? 그것조차도 내려놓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내 속마음까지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정직한 사람은 하나님이 오른쪽으로 가라고 해도 감사고요, 왼쪽으로 가라 해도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내 손에 무엇이 쥐어져도 감사고 내 손에 있는 것을 빼앗겨도 감사라고요. 그게 왕의 마음이 여호와께 있다는 뜻입니다. 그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 믿음이 모여지고 은혜가 모아져서 임의로, 하나님이 임의로 사용해도 감사하고 기뻐한 거예요. 그죠? 나를 사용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기뻐하는 거라고요.
여러분, 이런 감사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로 믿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게 선하신 계획인 줄로 믿어요. 그 선함이 나한테 오고 그 믿음의 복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여러분, 삼 절 말씀 읽어봐요. 시작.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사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라 하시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 주님이 우리가 걷는 길은 공의로운 길, 하나님의 뜻이 있는 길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정의로운 마음을 품고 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어요. 주님이 왜 우리에게 와서 예배를 드리라고 하실까? 왜 제사를 드리라고 하실까? 너의 길이, 너의 발걸음이 교만하고 거짓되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걸 씻어주시고 이젠 정의로운 길, 공의로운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제사를 드리고 우리에게 제사를 드리라 하시는 첫 번째가 뭐예요? 우리 죄를 씻어주시기 위함이에요. 내 죄가 씻어지고 내 더러움이 씻어지고 내가 깨끗하게 될 때, 아멘이십니까? 우리들 마치 뭐와 같아요? 여러분, 새 신을 심으면 신에서 더러운 거 묻는 거 싫어하잖아요. 우리가 옷을 깨끗하게 입고 왔으면 여러분 거기에 더러운 거 묻는 거 싫어하잖아요. 여러분, 하얀 백지에 더러워지는 거 싫어하잖아요. 이게 사람의 마음이거든요. 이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내가 새 신을 신고 갔는데 누가 내 발을 밟으면 신경질 내는 거예요. 발이 아파서 신경질 내는 게 아니라 신발이 더러워진 것 때문에 신경질을 낸다니까. 이게 뭔 얘기인지 아세요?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네. 이게 사람의 본능이에요. 깨끗한 것을 깨끗하게 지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운동화를 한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신으면 운동화가 더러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흙탕이고 뭐고 막 들어가는 거예요. 옷이 며칠씩 이게 옷어 더러워지면요, 까짓것 냄새가 배든 안 배든 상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더러운 것에는 더러운 것이 더 붙어도 가책이 없어요. 양심의 가책이. 그래서 죄인은 더 많은 죄를 짓게 되어 있고요. 의로운 자는요, 작은 죄도 씻어내고 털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충만하게 받으면요, 이 안에 더러운 마음이, 악한 마음이 들어올 때 금방 눈치를 채요. 그래서 아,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이런 말 하면 안 돼. 맞아요, 틀려요? 맞죠? 왜? 사람은 깨끗한 곳을 지키고 싶어하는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잃어버리고 자꾸 죄가 쌓이는 거예요. 더러운 말이 자꾸 쌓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나중에는 잘못하는 건지도 몰라요. 원래 사람이 그렇지 뭘, 이렇게 나가요. 원래 사람이 그렇지에는 두 가지가 있다니까. 깨끗한 것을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고, 더러우면 더 더러워지고 싶은 마음이 있다니까. 사람 마음이 하나가 아닙니다. 원래 사람이 그렇지 뭐. 아니요, 원래 사람이 그런데 두 가지라니까요. 깨끗한 거는 계속 깨끗하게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도 사람 마음이고요, 더러워져도 계속 더러워진 대로 두고 싶은 것도 사람 마음이에요. 어떻게 사람 마음이 하나요? 그런데 우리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원래 사람이 그렇지 뭘, 이렇게 얘기해요. 원래 사람이 두 가지라니까요, 내 마음도. 그런데 우리들은 마음이 더러워지고 삶이 더러워지니까요, 원래 그렇지 뭘, 그래놓고 나서 몸이 더러워지고 옷이 더러워져도 아무런 행위를 안 해요. 그래서 더러워진 자는 더 더러워지고요, 깨끗해지는 자는 더 깨끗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어느 쪽일 것 같아요? 원래 내가 그렇지 뭘. 원래 당신은 더러운 말 하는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원래 당신은 좋은 말도 하고 싶은 것도 당신이야. 그런데 더러워진 채로 내버려 두는 거죠. 이걸 강팍해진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 자꾸 더러운 곳에 노출되니까 그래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제사를 드리라고 하시고 예배 드리라고 하시느냐? 첫 번째가 그걸 지워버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옷을 깨끗하게 세탁하듯이 나를 의로움으로 세탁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를 다시 스타트 시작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을 제사보다 기뻐하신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제사 드린 자라면, 예배 드린 자라면 정신 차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려고 해라. 그거를 하나님은 더 기뻐하셔. 아멘이십니까? 오늘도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 절 말씀 읽어봐요. 사 절입니다. 사 절 큰 소리로 같이 시작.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그런 이 길을 걸어가지 말라는 거죠. 눈이 높은 것, 이건 뭐냐면 자족을 모르는 삶인 겁니다. 항상 높은 곳을 보니까 감사가 없어요. 언제나 자기는 부족하고 언제나 자기는 없다고만 생각하는, 눈이 높은 곳에 있는 거예요. 기준점이 높은 곳에 있는 거예요. 교만한 것과, 이건 뭐예요? 맨날 내가 높은 곳에 있다고 자랑하는 거죠. 기가 막힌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은 저 높은 곳에 있고 나는 항상 내 아래에 있는 자들을 깔보는 거예요. 이게 교만한 자의 특징입니다. 어, 나보다 없는 자를 멸시하고 무시하는 거예요. 이게 교만한 자의 특징이에요. 또 악인이 형통한 것은 죄니라. 그러면서도 내가 뭐를 꿈꿔요? 형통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게 죄라고요. 이게 죄라고요. 언제나 눈은 어, 자고해서 높은 곳에 둬서 만족이 없고, 언제나 나타나는 것은 교만해서 나보다 못한 자는 멸시하고, 그러면서도 나는 잘하는 줄 알고 형통하기를 바라고, 이게 죄라고요. 이 거꾸로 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은 낮은 곳에 가 있어야 하고, 할렐루야. 우리의 삶은 겸손한 곳에 가 있어야 하고, 할렐루야. 물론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주님께 나올 때 하나님은 나를 높여주시고 나를 풍성하게 해주시고 나를 복된 길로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어요. 우리 양구감리교회 성도들이 그런 믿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 절 보세요. 시작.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뭐예요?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라. 그러니 오늘도 주님 안에서 겸손히 엎드려 정말 주님의 믿음 안에, 믿음 안에 부지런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해요. 이제 우리 추수감사절을 앞에 두고 있잖아요. 바라기는 구부러지는 길을 걸어가지 마시고 올곧은 길을 걸어가세요. 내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그저 감사함으로 이 한 날 또 이 한 주간 채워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우리 십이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십이 절 말씀 시작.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아멘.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의 집을 환난으로 넘기신대요. 오늘 말씀에 이런 웃긴 재밌는 말씀도 있잖아요. 다투는 여인과 함께 사는 큰 자는 큰 집에 사는 것보다 뭐예요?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차라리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낫다. 그래서 자연인들이 많이 생기나?
그래서 자연인들이 많이 생기나? 다투는 여인과 큰 집에 사는 것보다, 하기야 그렇잖아요. 속 편하게 움막집에 살아도 속 편하게 사는 게 낫다고요. 움막집이 뭐예요? 비 오면 비 새고 바람 불면 바람 들어오고 어, 눈 오면 추운 게 움막집이잖아요. 큰 집이 뭐예요? 따뜻한 집이잖아요. 야, 몸뚱아리 편한 것보다 마음 편하게 나. 이게 그 얘기예요. 몸뚱아리 편한 것보다 마음 편한 게 나. 그걸 좀 더 바꿔주면, 야, 몸뚱아리 편한 것보다 마음이 편한 게 낫다는 얘기는 너희들 인생을 몸뚱아리를 위해서 투자하지 말고 마음을 위해서 투자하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오늘 몸뚱아리 때문에 불평하지 마시고 내 마음을 감찰하시고 내 마음을 위로하시는 주님께 내 마음을 드려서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몸뚱아리 백날 자랑해봐야 결국 무너질 것이고 그 마음의 믿음이 나를 복되게 하는 겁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